안녕하세요. 오늘은 꼰대 탈출을 위한 언어 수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념을 좀 보면 권위적인 말이나 행동을 하는 어른들을 비하하는 걸로 젊은이들이 많이 쓰는 용어였었죠. 그렇지만 요즘에는 범위가 좀 확대돼서 젊은 사람한테도 꼰대질을 하는 사람 이렇게 넓게 지금 쓰여지고 있고요. 젊은 꼰대들도 많죠. 청바지 입은 꼰대들. 그렇지만 제가 오늘 여기서 젊은 사람도 꼰대가 많다라는 걸로 물타기를 하려고 오늘 여기 하는 건 아니고요. 객관적으로 봐서 우리 50대, 60대, 70대 남성들의 경우에 꼰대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꼰대로 늙어가지 말자. 꼰대로 늙어가면 본인만 모르고 이 가족들, 특히 이 배우자 또 자녀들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꼰대로 늙지 않는 그런 지혜를 함께 좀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엠브레인에서 1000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꼰대들의 특징, 많이 쓰는 용어. 첫 번째는 요즘 애들은, 두 번째는 나 때는 말이야, 라떼 is horse, 필요 없는 조언이나 충고를 자주 하는 거, 또 옛날에 비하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식으로 말하는 거, 또 나이 어린 사람들한테 무조건 반말을 하는 거, 이게 꼰대의 대표적인 특징으로 이렇게 조사가 됐고요. 고집이 세고 말이 전혀 안 통하고 또 아주 권위적인 거, 이게 이제 대표적인 이미지로 이렇게 조사가 됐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제가 50대, 60대, 70대 이 중년기 꼰대의 특징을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요약을 해봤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반말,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물론 뭐 여러 번 봐서 래포가 형성된 사람들한테는 반말을 하겠지만 처음 보는 사람한테 나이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반말을 남발하는 거. 그 다음에 대표적인 특징이 고정관념입니다. 고정관념은 그야말로 아는 것이 많고 또 경험이 많기 때문에 내 생각과 경험이 옳다라고 아주 생각을 해서 그거를 일반화하려는 것, 그게 이제 고정관념이죠. 그리고 또 오른쪽에 제가 동심원을 그려놨습니다. 반지름이 다른 원들의 집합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우리들의 마음을 여기다 한번 이렇게 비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좀 느긋하게, 여유 있게, 그리고 좀 뭔가 넓게 써야만 나이 들수록에, 그래야 우리가 모두 다 행복해질 수 있죠. 우리 가족들도 본인도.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나이 들면서 마음의 크기가 점점 커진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특히 꼰대들의 경우에는 역주행을 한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이 동심원에서 보시면 우리가 태어났을 때는 이렇게 가운데 점 하나였다가 이게 초, 중, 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또 직장을 취직하고 이러면서 승진하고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 이러면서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죠. 동그라미가. 이게 점점 이제 마음의 크기가 이렇게 넓어지고 커지는데, 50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이제 직장에서 은퇴할 나이가 되면 이때부터는 뭔가 침체가 와가지고 점점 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역주행을 하는 경우, 꼰대들이 특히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 자녀가 한 3, 40대가 되면 역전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는 자식들 때문에 부모들이 속을 썩였다면 이제는 부모 때문에 속 썩는 자녀들이 사실 많아지는 거죠. 부모니까 드러내놓고 말은 못하지만 굉장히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는 부모들이 많아요. 우리가 그래서 그런 부모로 늙어가지 말자라는 거고요. 제가 여기에 마음을 넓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번 영상에서 다룰 거고요. 오늘은 왼쪽에 있는 반말과 고정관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고쳐 나갈 것이냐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수행 주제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데요. 반말을 안 하는 수행을 한번 해보자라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반말을 잘 하게 되는 걸까요? 그 원인을 일단 좀 알아야 되겠는데, 첫 번째로 우리는 오랜 직장생활, 사회생활을 통해서 이 수직적인 인간관계에 아주 익숙해 있죠. 이렇게 계급사회를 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제 말이나 행동이 그렇게 이제 나오게 되고요. 두 번째는 잘못된 자의식을 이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떤 사회적인 지위, 이것이 이제 나인 걸로 이렇게 알고 살죠. 그걸 자의식으로 표현하면서 삽니다. 명함에 다 적혀 있죠. 그러다가 은퇴를 하게 되면 나라고 내세울 만한 어떤 자의식이 없어요. 사회적 지위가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걸 하나 끌어와야 되겠는데 가장 자신 있는 거 하나가 남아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나이입니다. 나이는 시간이 흘러가면서 계속 차곡차곡 쌓이잖아요. 계속 높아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자기가 비교 우위에 있다. 나이가 많아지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이를 마치 전가의 보도처럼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만나는 사람하고 대화를 할 때도 제일 먼저 나이부터 묻잖아요. 그리고 또 전부 다 한두 살씩 다 속이고요. 그래서 나이가 확인이 되면 곧바로 이 수직적인 관계에 이제 서열이 정리가 되는 그런 형태. 우리 지하철 한번 타보세요. 이쪽에 노약자석에 가보시면 첫 마디로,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첫 마디로 질문하잖아요. 올해 몇이요? 그래서 나이가 일단 확인이 되면 그냥 그걸로 모든 게 다 정리가 되는 이제 그런 형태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반말을 많이 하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반말하는 습관을, 이 오래된 습관을 바꿀 것인가의 문제. 첫 번째는 반말을 쓰지 않겠다는 의도를 사전적으로 갖는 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예를 들어서 제가 무슨 일을 하기로 되어 있다면 우체국을 간다, 은행을 간다, 아니면 다른 어떤 음식점 볼일을 본다, 이렇게 돼 있으면 반드시 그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하시는 분들한테 절대로 반말하지 않겠다. 경어를 반드시 사용하겠다. 이런 의도를 미리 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현존을 존중하는 거 중요합니다. 현존은 있는 그대로를 존중하는 거죠. 그래서 차별대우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다 누구나 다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평등하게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녀노소와 관계없이 평등한 거잖아요. 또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또 돈이나 어떤 지위 이런 거에 관계없이 평등하게 대하는 거, 반드시 그러겠다는 걸 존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우리는 감정노동자들한테 좀 마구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면 114라든가 또 텔레마케터 하시는 분들 익명성에 숨어가지고 굉장히 막 거칠게 이야기를 하고요. 막 반말로 막 이제 하게 되고 이런 경우인데 정말로 감정노동자들한테 함부로 이렇게 하지 않는 그런 수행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분들이 우리 자식이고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현존을 존중하자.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이 끝났으면 반드시 감사의 표현으로 마무리를 하자. 감사합니다로 이렇게 표현하자. 이 세 가지를 단계적으로 한번 꼭 생각을 하셨다가 실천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행복해져요. 우리가 행복하다는 게 무슨 저기 어디 놀러 가고 골프나 치러 다니고 뭐 좋은 거 먹으러 다니고 이런 것만이 행복이 아니고요. 이렇게 삶의 방식을 바꿀 때, 이렇게 언어 습관 하나 바꿀 때 정말 색다른 그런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꼭 실천해 보시고요. 두 번째 수행 주제로 고정관념을 깨자라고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고정관념 잘 아시죠? 고칠 수 없는 거의 강고한 타성. 누가 말해도 말을 안 들어요. 고집불통, 아주 외통수에 거의 대개 보면 나이가 들면 그러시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 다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경험을 그리고 아는 거를 남들한테 일반화하고 강제화하려고 그래요. 제 후배 중에 30대 후반인 친구 하나 있는데 그 아버지가 굉장히 아주 훌륭하신 분이었어요. 공부도 많이 하셨고 또 아주 고위직으로 이렇게 퇴직을 하셨던 분인데 60대 말기 되셨는데 지금 아버님을 그래서 굉장히 존경을 했다 이렇게 늘 얘기하던 친구였어요. 그런데 지금 아버지 때문에 정말로 괴롭다. 아주 반복적으로 호소하더라고요, 저한테. 왜 그런가 하면 아버님께서 어떤 그야말로 고정관념 때문에 그래요. 정치적인 소신이 뚜렷하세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자식들 또 이렇게 며느리, 사위, 아내 이런 분들한테 지속적으로 강요를 하세요. 이렇게 책도 막 사다 주고 읽어보라 그러고 반론을 제기하면 굉장히 이제 과잉 분노를 일으키고 이렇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그게 워낙에 강해서 고정관념이 타인들과의 차이, 다양성, 이걸 존중하지 않는 거죠. 이게 이제 고정관념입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정관념을 깬다는 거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 수행 방법을 여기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경험의 유연성, 이렇게 이제 써놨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나의 경험에 대해서는 과대평가를 하고 상대방의 경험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의 경험이라고 하는 게 과연 그렇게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경험이라고 하는 것들이 과거에 어떤 조건과 조건 하에서 만들어진 결과잖아요. 근데 그 조건들이 지금 와서 다 바뀌었다고요. 이렇게 빨리 돌아가는 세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치에 해당되는 경험이라는 것이 아주 특정 분야가 아닌 이상 별로 큰 가치가 사실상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험의 가치를 좀 낮게 평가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잖아요. 잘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은. 세상은 빠르게 돌아가고 있고요. 한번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이 막 일어나는데 그걸 자꾸만 저평가만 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런 새로운 경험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융통성. 이게 이제 경험의 유연성입니다. 두 번째로는 진지한 경청을 하자. 우리는 남들이 말을 할 때 판검사 역할을 하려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아는 게 많고 경험이 많기 때문에 남이 무슨 얘기를 하면 중간에 딱 끊고서 그거는 옳아, 틀려, 이거야, 저거야 이렇게 판단을 하잖아요. 판사. 그 다음에 또 지적질을 해요. 어떤 부분이 잘못됐다. 이렇게 검사 역할이라고 제가 비유를 했습니다. 이렇게 판검사 역할을 하는데 그러지 말고 끝까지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진지하게 경청하는 거. 다 들은 내용이라 하더라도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라 하더라도 생전 처음 듣는 것처럼 할 때 정말 내공이 느껴져요. 세 번째는 공감력을 길러야 되는데 우리가 나이 들면서 40, 50, 60 되면서 제일 부족한 게 공감이라는 단어 뜻을 모르고 있어요. 잘못 써왔거든요. 몇십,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공감하면은 나는 네 말에 찬성해 이 뜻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렇지만 공감의 뜻은 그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수탉과 부엉이에 얽힌 고사 여러분 잘 아시죠? 수탉과 부엉이가 어느 날 대화를 합니다. 저 하늘에 수탉이 먼저 얘기합니다. 저 하늘에 밝고 둥근 것이 떠오르면 날이 따뜻해지기 시작하고 날이 밝아지기 시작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부엉이는 정반대로 주장을 해요. 하늘에 밝고 둥근 것이 떠오르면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추워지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누가 틀리고 맞는 건가요? 그런 게 아니고요. 수탉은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고 부엉이는 저녁 때 밤에 떠오르는 달을 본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입장이 틀린 거잖아요. 서 있는 자리가 다른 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서로 다른 입장에 있는 걸 이해하는 거. 이게 바로 공감입니다. 이해한다, understand, stand, 서 있는 자리, 언더, 그 아래에서 본다는 거. 아내는 남편이 서 있는 자리에서, 남편의 입장에서, 남편은 또 아내의 서 있는 자리, 남편, 아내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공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성을 전제로 한 개념이 아니라 오히려 차이를 전제로 한 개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공감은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차이를 존중하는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복습 차원에서 제가 먼저 읽으면 한번 한마디씩 좀 따라 해보시죠. 공감은 찬성이 아닙니다. 찬성하지 않아도 공감할 수 있습니다. 공감은 좋아함이 아닙니다. 좋아하지 않아도 공감할 수 있습니다. 생각은 다양한 조건으로 생겨납니다. 따라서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생각을 이해하는 것이 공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앞에서 엠블레인의 설문 결과를 한번 인용했었는데요. 이 설문에서 또 꼰대되지 않는 방법을 이렇게 제시를 해놓고 있어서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의 가치관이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자. 두 번째는 나이나 지위로 너무 대우받으려 하지 말자. 세 번째는 사생활을 너무 참견 말고 상대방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자. 네 번째는 나도 꼰대일 수 있다는 의식을 갖자. 끝으로 경험이 그대로 먹힐 거다라는 전제를 고치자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꼰대되지 않는 두 가지 실천 수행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간단한 한 것 같지만 이걸 꼭 생활 속에서 지켜내시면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물질적 노후 준비의 기초를 이루는 4층 연금 제도를 좀 알기 쉽게 살펴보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조금 전에 마음을 넓게 쓰는 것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평정심을 갖는 것, 평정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공감 부분 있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용을 좀 보완하고 싶은 분은 여기 카페에 제가 글을 많이 올려놨으니까요. 이거랑 이 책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감사합니다.